어이, 신입이 양대 좀 만났니?
만나긴 했는데 아, 연락처를 거의 못 받았어요.
으이그. 자, 이것 봐라, 이거. 이게 바로 우리가 피싱한 신입생 명단인데 얘네들이 합격해가지고 배때지가 이렇게 불러가지고 집에서 뒹굴고 있을 기다. 한번 우리 전화해가지고 얘네들한테 피싱해보는 일명 보이스 피싱이야. 보이스 피싱. 어, 전남대 송건주? 음, 한번 이양한테 전화해봐라.
네. 여보세요? 송건주 학생? 여기는 전남대 동아리 유비에프인데요. 저희 동아리에서 주관하는 해외여행 이벤트에 당첨되셨어요.
네? 정말요? 아, 근데 저 그런데 응모한 적이 없는데요?
어, 응모한 적이 없는데 당첨돼서 많이 당, 당, 당황하셨어요?
아니, 저 전혀 당황 안 했는데.
아, 아직 당황 안 하셨구나. 아, 사실 저는 지난번에 설문지 쓰셨었는데 아, 거기서 형제님이 특별히 일 등으로 뽑힌 거예요.
우와, 아싸!
아, 근데 어, 여기 설문지에 보니까 대학 때 하고 싶은 거 제일 하고 싶은 거이 아, 이성 교제라고 썼는데요.
아니, 대학 가서 여자친구 사귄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잘못하면 느헤미야 목자님 방에 끌려가요. 회계 소감 써야 해요.
네? 누구요? 아니, 여자친구 사귄 게 어때서요?
해외여행 안 가고 싶은가 보네요.
아, 그러면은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네, 그럼 어, 제일 하고 싶은 것을 어, 진리 탐구로 바꾸고요. 어, 그 다음에 성경 공부를 하고 싶으니까 이걸 아, 하기 싫다라고 쓰셨는데, 아, 그러면 안 돼요. 인생의 진리가 가득 담긴 성경 말씀인데,
아, 저 솔직히 교회도 안 가봤고요. 그 성경이 뭔지도 모르겠어요.
아, 해외여행 안 가고 싶은가 보네요. 대기자가 오백 명 되는데.
오백 명이요? 아, 그럼 저 그 성경 공부란 거 할게요. 그럼 됐죠?
목사님, 한 건 했어요. 어, 어, 정말 인생의 진리를 알고 싶어하는 진실한 학생이네요. 내일 당장 우리 만나 일 대일 합시다.
아, 알겠어요. 아, 근데 해외여행 어디로 보내주신 거예요?
아, 아, 그, 아, 미국, 영국, 어, 호주, 아, 러시아, 아, 우간다, 아, 원하는 데 다 보내줍니다.
어, 호주까지 보내주세요? 아, 이렇게 다양하게 보내주시면 돈이 많이 들 텐데 괜찮을까요?
아, 비행기 삭은 저희가 다 대주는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
어, 그 조건이 뭔데요?
티켓은 편도예요.
네? 그럼 돌아올 때 어떻게 해요?
저희 동아리 슬로건이 뭔지 알아요? 이천사십일 년까지 세계 십만 명 선교사를 파송하는 거예요. 우리 학생도 그중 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걱정 말아요. 제가 열심히 새벽에 나와 기도해 줄게요.
아, 이거 사기 아니에요?
어, 사기라뇨? 아, 음성 전도 보이스피싱이에요.
아, 됐어, 됐어, 끊어. 아, 짜증나게. 아.
어, 아, 예. 아, 목사님, 제가 뭐 잘못했나요? 아, 이 학생 왜 이러죠?
으이그, 하여튼 어설퍼가지고는. 니 그래가지고 목자 생활 하겠니? 제대로 살겠어? 내 하는 거 좀 한 봐라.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해피해피 시온성 유비에프 업체입니다. 송건주 학생이시죠?
네, 무슨 일이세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이번에 사용하는 삼 박 사 일 리조트 이용권에 당첨되셨습니다.
네? 저 그런 거 응모한 적이 없는데.
저번에 신체검사 때 설문조사 하셨죠? 거기서 당첨되신 겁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리조트 사용하려면 조건이 하나 있어요.
아, 그 조건이 뭔데요?
밤새워서 내가 어떤 죄인으로 살았는가에 대해 말씀을 깊이 묵상해서 반성문을 써야 해요.
네? 왜 반성문이요?
우리 학생이 저지른 죄, 죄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
네? 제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이러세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모두 죄인이야. 이 죄인 중에 괴수야.
네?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하세요?
아니, 걱정 말아요. 얘는 예전에 더 심한 죄인이었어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건 그렇다 치고 그 리조트 이용권 언제까지 쓸 수 있어요?
당장 오늘만 사용 가능합니다.
아, 그럼 장소는요?
음, 지금 여기 강원도 고성으로 오셔야 돼요. 광주에서 일곱 시간밖에 안 걸려요.
아니, 지금 장난이에요? 아니, 시간도 그러고 장소도 그러고 내 맘대로 못 쓰는데 그게 무슨 이용권이에요?
아, 이용권인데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어서 많이 놀라셨죠? 저도 자고 일어났더니 설악산에서 스키 타고 내려오고 있어서 많이 놀랐습니다. 내려오고 나니까 어느새 목자가 돼서 저보고 양치라고 두 명이나 소개해줬더라고요. 여기서 스키도 타고 밤새워서 반성문도 쓰고 얼마나 좋아요.
뭐? 반성문? 퍽이나 재밌다, 이 양반아. 당신 사기꾼 아니야?
사기꾼이라뇨? 저희는 사람 낚는 보이스피싱 어부예요.
아, 됐어, 됐어. 아, 끊어. 아, 몇 번이나 전화해.
어?
아.
와, 어떡하니, 어떡하니. 우리 한 건도 못했다야. 목자님 모시기 어떡하니.
술 먹고 와서 전하자!
얘들 열심히 하고 있네. 오늘 뭐 꺼냈네.
한 건도 못했습니다.
한 건도 못했어. 네, 그래가지고 양치고 밝았어. 천국 가갔네. 그 내가 하는 거 한번 봐라. 어. 아이.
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どちら様ですか？
어, 어,
失礼ですが、もしかして番号をお間違いではありませんか？
어, 私はちょっとです。
야,
突き出しすべきいっぱいください。 다, 다, 당황하셨을까?
야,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일본어 똑바로 안 하냐?
아, 목자님, 왜 양들은 우리만 몰라줄까요?
아, 양치하는 거 어렵네. 그, 우리 이럴 게 아니라 직접 나가서 피싱하자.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나가자. 캠프 프로! 나갑시다!